우리 새끼 구피 새끼들이 좀 통통해지고 있어요. 이제 나눔해줘도 될 것 같은 크기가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이끼가 많은 곳에는 새우들이 전부 다 조금씩 일을 하고 있어요.
다음 달 초에는 아는 분한테 조금씩은 나눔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항에 있는 애들은 뭔가 좀 긴장했죠? 찍고 있으면 이렇게 긴장한다니까.
쭉쭉.
이 서랍에 있는
다 뜯어먹는 거니?
간식을 조금 꺼내서
어이구,
분위기 봐라, 분위기 봐라.
샤워하는 거예요? 몸을 좀 달래는 보네요.
핑크 스푼으로 조금 떠서 지금 저기 한 20마리, 30마리 정도 들어있는데 이게 지금 핑크 스푼에 뭐라 그래야 되나?
점점 잘
겉만 묻었달까? 이런 분위기에 얍! 넣으면 조금 부족한가? 얘들이 뭐 거의 아름답죠? 반응이. 그리고 이 치어항도 냄새를 맡았는지
애들이
얘들아 구구구구구 구구구구 이거 먹자.
열심히 열심히 뜯어먹고 있어요. 좀
으이. 그리고 태어난 지 일주일도 안 된 애들도 조금 찍어서 거의 없는 양을 이렇게 뿅.
쭉. 키워주면서 좀 뜯어먹고 뜯고 있다, 뜯고 있다,
와, 이 분위기 봐. 저기 위에 보면 이렇게 건담 애들이 있죠?
뜯고 있어.
핀파넬 하면 이렇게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요런 느낌.
조그만 손으로 열심히 열심히 뜯고 있죠. 냠냠냠냠냠냠냠.
그리고 얘들은 벌써 다 먹었니?
꿀솜신기해요.
이게 테트라 애들은 좀 깔아앉는 걸 먹는 스타일이라서 가루가 날리는 거를 요렇게 요렇게 뿅뿅뿅뿅 하고 먹어요.
더 먹는다, 더 먹는다.
그리고 새우 애들이 같은 어항에서 못 기를 줄 알았더니 100마리 좀 때려여니까 제법 적응하는 놈들이 있어요.
열심히 뜯어먹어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새우도 있고 구피들도 많고 간식도 좋아하고.
아이고, 앞에 있는 거 뜯고 있네요.
오이, 조금 더 먹자. 이제 그만. 이거는 팔각 알테미아라서 탈락 아르테미아라서 이 뭐랄까 씨몽키 느낌이랄까?
그늘에서 찍고 있다.
뭐 그런 조그만 벌레 같은 거야. 말린 거.
구석구석에 새우들이 붙어 있어요.
그걸로 만든 작은 뭐 간식이랄까? 뭐 그런 거. 그래서 입자가 작아서 그런지 한꺼번에 다 못 먹고 이 테트라가 밑에서 깔아앉은 걸 먹어서 테트라 살을 찌워주는 게 특징입니다. 좌우로 우리 이 수초들이 어항을 좀 많이 자리 잡고 있어서 새우 은신처를 마련해 주는 거는 좋은데 뭐랄까 어항이 작아져 보인달까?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이
얘도 좀 이상 증세인데?
풀떼기도 애법 순이 계속 나고 있죠.
얘도 방방해요. 작아져서 그런 거니?
그리고 저 안에 있는
노란 피카츄 스티커 좀 땅콩 만져서 나왔잖아.
저 골든 나나에도 잎사귀가 하나씩 하나씩 열리면서
땅스타일.
애법 노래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뭐야 이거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이 음성수초에도 색깔이 오묘하죠. 그리고 뒤에 있는 흰색 이 먼치킨 애도 너무 길어지고 구부러져서 반틈을 잘라서 밑에다 심었더니 이게 양쪽에서 이렇게 나네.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친구들을 넣어봅시다.
그래, 신기하죠?
130마리예요.
신기하죠?
1, 2, 3, 4.
그리고 이 뒤에
집어넣어봅시다. 새우, 새우.
얘는 좀 약간 핑크 색깔이 <coughs> 나고 있어요.
다 살아있니? 온도차를
그리고 중간에 여기 무슨 이끼가 덩어리가 졌는데 신기하죠?
온도 맞댐을 좀 오래 해야 될 것 같은데. 똑똑 떨어뜨리는 맞댐을 3시간을 하긴 했는데,
뿅. 이쪽에 핀토나나도 애법 잘 크고 있는 것 같고 새우들도 적응하는 게 너무 신기해요.
넣어봅시다. 30분 있다가 넣어봅시다. 너무 갑자기 넣으면 쇼크사 할 수도 있어요.
사실상 새우는 벌레잖아, 벌레. 근데 이렇게 잘 크는 게
잉탱이 새우는 좀 팔팔해 보이긴 한데 지켜봐야 알겠죠?
온도가 26도인데도 이러네.
은민아, 이거 그냥 부어버릴까?
이거 선풍기 삼상 애가 생각보다 온도를 조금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집게 건져내면 되지.
24시간 돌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부어야 돼.
그냥. 그리고 온도가 떨어지면 히터가 25도 이하로 떨어지면 다시 25도로 맞춘다.
자, 부어줘. 부어야지.
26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선풍기가 돌리고, 그런 식으로 크고 있습니다.
아, 그냥 싹 부어.
우리 이쁜 조그만 고등어 새끼들도 애법 커졌어요.
대박.
통통해졌어요.
그냥 싹 부었죠.
이제 뭐 청소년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난리 났죠? 껍데기 벗겨진 거 봐.
완전 새끼는 아니죠. 새우들 날아다니는 게 생각보다 귀여워.
하얀 게 죽은 걸 거야, 분명히.
이렇게 많은 물고기가 있는 어항에 새우들도 적응을 하는 게 참 신기한 일이죠.
우리 많이 죽여봤잖아.
아, 진짜.
이 탄도 위에 이끼가 가득 꼈는데 아직 한 번도 청소를 안 해봤어요.
필살기 탈출각.
락스물에 담가놓으라 하던데 모르겠고 <laughs> 귀찮아. 그리고 이게 바닥에 영양분이 없어서
이 죽어 있는 게 상당히 많은데 생각보다.
이 쿠바펄이 이렇게 뭐랄까 러너를 안 한달까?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고체 비료를 어디서 조금 구해가지고 구석구석에다 심어보면 쿠바펄이 나려나?
반토막이 난 애도 있네 심지어. 돌돔 애들 공격하는데. 아, 새끼도 있다.
이 바닥재가 무랑볼이라는 이 빨간색 soil인데 이게 너무 입자가 크고 영양분이 적어서 쿠바펄이 러너를 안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이제 심리적인 의심적인 의심이 듭니다.
돌돔 애들 공격해. 몰라, 그냥 무차별 공격 같은데. 야, 찌르지 마 임마. 완전 껍데기야, 껍데기.
이 돌돔 녀석들은 여전히 토동포동 비늘도 이쁘게 잘 크고 있고요. 아, 거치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고 여기 보면 여기 이제 블루투스 USB-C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그렇습니다. 조금 흔들리긴 한데 가격이 뭐 2만원 후반대면 뭐 대충 쓸 수는 있죠.
130마리 중에 얼추 한 20마리 정도는 죽어있다 지금.
맞지 얘들아? 여름 잘 나자. 잘 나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뿅.